안녕하세요. 고산식물TV입니다. 오늘도 먼 산 깊은 골로 입산을 하고 있습니다. 야, 한반도가 태풍 영향권이라서 바람도 엄청 불고 비도 엄청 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를 보여서 산 밑에서 대기하다가 입산을 했는데요. 야, 이거 계곡물이 여름 장마 때 수준으로 물이 불어가지고 엄청 물이 많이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우회하느라 시간이 걸렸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안전이 최고입니다. 그때 없었던 이 버섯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미끄럽고 비도 오고 바람도 부니까 최대한 안전에 유의하면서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전에 왔던 20km 구강자리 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싸돌아 댕겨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찹쌀이 막살이들이 많이 성장했네요. 그때는 아주 일주일 전에 새끼였었거든요. 이 찹쌀이 또 막살이라고 불리는 이 쌀이버섯들이 엄청 커서 뭉그러지고 썩을 때쯤 능이가 막 나옵니다. 그리고 밤버섯도 많이 나와야 되고요. 다 버섯들이 연관성이 있습니다. 능이가 나오기 전에 보이는 그런 버섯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밀버섯들 나왔죠? 그때는 아예 안 보였었는데, 밀버섯도 많이 보여야 능이도 보입니다. 밀버섯, 막사리, 쌀이버섯, 그 다음에 밤버섯, 이런 것들이 많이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푸른 끈적버섯도 보이면 좋고요. 여러가지 능이 송이 나올 때 같이 나오는 버섯들이 있습니다. 태풍의 간접적인 영향으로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 엄청 시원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좀 기온이 꺾였다고 그랬죠? 늦더위가. 지금 비 와서 그런 것보다는 진짜 선선한 가을 날씨 있지 않습니까? 아침에 알싸한 느낌, 여름 지나고 맞이하는 그런 느낌이 지금 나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일주일 전 여기 왔을 때만 해도 굉장히 무더웠거든요. 그래서 이래서 버섯이 안 나는구나. 또 이틀 전에도 마찬가지였고요. 더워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야, 지금 여기는 완전히 가을 날씨입니다. 그래서 옷을 껴입고 왔고 비옷을 입고 있는데도 덥다는 생각이 하나도 안 듭니다. 엄청 시원합니다. 진짜 산행하기 딱 좋습니다. 비만 안 오면 산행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야, 능이가 아예 안 보입니다. 일주일 지났는데도 아직 여기는 안 나온 모양입니다. 벌써 성장해서 뭐 누가 채취해 갔을 리는 만무하고요. 아, 그렇다면 일단은 새끼라도 봐야겠네요. 새끼들이 얼마나 나왔는가, 그걸 봐야 가늠하죠. 아, 일단 더 올라가야 됩니다. 오늘 1000m까지 올라갈 겁니다. 예, 노루궁뎅이 새끼 하나 이렇게 붙어 있네요. 아, 이쁘다. 무럭무럭 자라라. 아이고, 완전 노루 엉덩이 마냥 토실토실하니 아주 이쁩니다. 아, 능이 나왔네요. 능이 나왔습니다. 큽니다. 여기 이렇게 새끼도 이렇게 있고, 아, 조금 올라오니까 보이네요. 와, 일주일 만에 엄청 컸네요. 와, 한번 채취 한번 해볼게요. 와, 진짜 완전히, 아이고, 노래기. 이 밑에 이 벌레가 노래기입니다. 노래기. 아, 이거 구멍 뚫려 있죠? 상태는 완전히 A급입니다. 야, 일주일 만에 이렇게 컸으면은 연휴 때 잡혀 갔겠는데요. 제가 너무 방심했나? 날도 너무 덥고 능이가 안 나와가지고 제가 연휴 끝나고 오려고 마음먹고 온 거거든요. 야, 그러면은 연휴 때 새끼들이 비 올 때 나왔나 싶기도 합니다. 올해도 제가 때를 못 맞췄나? 작년에는 완전히, 예, 능이가 안 나온지 시기를 못 맞춰서 그런지, 예, 재미를 못 봤거든요. 야, 연휴 때 나올 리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직접 와보지 않으면 어떻게 뭐 알 수가 없는 노릇이니까 여기 쫙 나오던 곳이거든요. 아, 일단 생각은 이따 더 산행을 한 다음에 하고 또 계속 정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도 능이 새끼가 나왔는데, 아, 시큼시큼합니다. 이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더 돌아보면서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아까 20km 나는 구강자리는 둘러봤는데 큰 놈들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뭐 정밀 수색은 못했습니다. 하산할 때 정밀 수색하려고 새끼들 얼마나 나왔나. 아무튼 서너 개 봤고요. 아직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일주일 전에, 7일 전에 딱 연휴 시작하는 첫날 왔었거든요. 그때 유생도 없었거든요. 제가 완전히 그때는 정밀 수색했습니다. 올 시기를 판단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물론 유생이 나와가지고 성장할 수도 있겠지만은, 날이 더웠기 때문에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노루궁뎅이 트윈스. 아, 이 노루궁뎅이는 약용버섯이자 식용버섯입니다. 노루궁뎅이는 사람 장기 중에 위에 좋다고 알려집니다. 그래서 위험한 자들, 위험한 자들 좀 많이 찾는 버섯으로 알려져 있고요. 식용으로도 맛있습니다. 생으로도 먹을 수 있지만은 잘못하면 배탈 나고 설사할 수 있으니까 생으로는 가급적 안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살짝 데쳐 가지고 기름장이나 초고창에 찍어 드셔도 되고요. 닭백숙 요리할 때 넣어도 되고, 샤브샤브 할 때 해도 좋습니다. 아주 좋은 버섯입니다. 아까 20km 구강자리는 이 능선 너머입니다. 제가 능선을 완전히 넘어와 버렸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 그 일대도 돌아봐야 되는데 이 너머도 이렇게 분위기가 좋습니다. 저거하고 아까 건너편하고는 또 딴판입니다. 아, 철쭉들 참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좀 급경사인데요. 여기 보면은 굉장히 급경사입니다. 한 7, 80도, 80도 이상 되겠죠. 아, 구강자리에서 안 보이니까 또 새롭게 한번 여기 일대를 한번 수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또 옵니다. 안전하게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막사리, 잡사리, 아, 실합니다. 아까 오다가 몇 송이 봤는데 귀찮아서 채취 안 했는데 일단은 싱싱하니까 채취해야겠습니다. 아, 저 앞에까지 더 올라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다시 오겠습니다. 바람이 또 많이 붑니다. 비는 내리지는 않지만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고를 봅니다. 가을 표고. 제 구강자리가 몇 군데 확실한 데가 있는데 올 봄에도 못 가고 이번 가을에도 못 가고 있습니다. 능이 산행 때문에요. 갔다 올 수 있는데 이상하게 올해는 가기 싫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새끼 올라오고 있죠. 가을 표고 참 좋은데 지금 비에 젖어가지고 이게 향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아까 하나 땄었거든요. 맡아보니까 향이 없습니다. 이게 짜면은 물이 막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거 선풍기로 말려야 됩니다. 말리면은 그때 향이 딱 돌아옵니다. 뭐 생으로 먹어도 되고, 뭐 두부찌개나 돼지고기 찌개 넣어서 먹으면 아주 진짜 맛있죠. 가을 표고 있습니다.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비가 안 올 때는 봉지에다 넣어도 버섯들을 소분해도 상관없지만 우중산행 시에는 특히 이렇게 지퍼백 가지고 다니면서 버섯 종류별로 이렇게 어느 정도 좀 흙 같은 거 제거하고 이렇게 수납을 이렇게 해서 배낭에 넣고 다니면은 흙도 안 먹고 또 집에 가서 이렇게 막 서로 뒤엉켜 있는 모습도 안 보고, 왜냐면 버섯을 한 군데 넣어버리면은 왔다 갔다 이렇게 산행을 하면서 움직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흙도 먹고 막 뭉개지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반찬통이나 김치통 큰 거, 락앤락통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 좋긴 좋은데, 그런 거는 뭐 버섯이 대박 났을 때는 굉장히 그게 수납하는데 방해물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가져갔다 생각하는 사람은 상관이 없죠. 근데 좀 대박 날 거에 대비해서 한다 그러면 이런 지퍼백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수납하면 딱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깨끗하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야, 이 아이들을 여기서 보네요.
지금 앞에 좀 닦아줄게요. 지금 깨끗해졌네. 습기가 차니까. 이 버섯은 노루궁뎅이 사촌격인 수실 노루궁뎅이입니다. 수실 노루궁뎅이. 이렇게 보면은 노루궁뎅이하고 틀립니다. 노루궁뎅이는 노루 엉덩이를, 궁뎅이를 닮았다고 해서 노루궁뎅이인데, 이놈은 자세히 보면 바닷속에 산호 있지 않습니까? 산호. 그래서 수실 노루궁뎅이 다른 이름으로는 산호침 버섯으로 불립니다. 산호침. 또 어떤 데서는 산호침 이빨버섯 그렇게도 부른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게 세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산호침 버섯, 산호 이빨버섯, 그 다음에 수실노루궁뎅이. 이게 하나, 두 개 달렸고요. 저후에 유생들이 두 개 달렸습니다. 옆에도 있네. 옆에. 와, 옆에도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 작은 거 다섯, 여섯 개. 와, 어마어마하게 달렸네. 유생들이 나중에 10월 초에 오면은 또 많이 나 있을 거로 예상합니다. 야, 이 수실노루궁뎅이 버섯은 노루궁뎅이 버섯보다도 좀 보기가 힘들죠. 개체수가 많지 않죠. 진짜 옛날에 설악산 근처에서 진짜 머리밤 더 큰 수실노루궁뎅이 땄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수실노루궁뎅이 버섯은 항암 효과도 뛰어나고, 아무튼 노루궁뎅이 버섯보다도 한 단계 좀 높은 버섯으로 뭐랄까 알려져 있는 버섯입니다. 이제 이게 좋은 거 봤으니까 또 능이 산행 이어가겠습니다. 비가 또 오네요. 징글맞게. 야, 덕다리 버섯 어마무시하게 큰데. 어마어마하게 달렸습니다. 저 위까지. 와, 뭐 표고 아니면 노루궁뎅이가 이렇게 많이 크게 달렸어야 되는데, 덕다리 이제 이 시점에서는 덕다리 누가 신경도 안 씁니다. 대물, 대물. 아무튼 요새 비로 인해서 버섯들이 그래도 좀 보여주니까 그나마 나은데, 여긴 좀 식생이 좀 좋습니다. 해발이 높아서 그러는지 분위기는 좋은데 능이는 아직도 안 보입니다.
아, 여기도 표고. 아, 좋네요. 몇 해 전에 여기를 뭐 태풍으로 쓰러지고 한 나무들을 간벌을 좀 한 것 같습니다. 나무가 많이 비어져 있는데 나무가 베어진 데에서 이렇게 표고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따볼까요? 아, 이렇게 깨끗합니다. 물을 안 먹었으면 조금 상태가 더 좋고 향도 좋을 건데, 이제 이거 채취를 안 하면 다, 아유, 아유, 이거 표고도 썩어갑니다. 비가 적당히 와야 되는데 몽땅 와버리면 표고도 썩어갑니다. 후, 분위기 참 좋은 거 찾았습니다. 분명히 어디 이곳 이 일대 어딘가에 지금 능이 있을 겁니다. 열심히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표고가 또 여기 있네요. 아이고, 표고가 오늘 그래도 좀 보여줍니다. 와, 비가 얼마나 세차게 왔는지 표고가 이렇게 완전히 걸레가 됐습니다. 걸레가. 와, 이렇게 썩어갑니다. 표고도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이렇게 썩어갑니다. 아, 이거는 뭐 이제 자연에 들어가고요. 아, 이제 이것도 채취해서 가야죠. 아, 이게 다른 재미. 야, 좋습니다. 어차피 여기는 이제 능이를 발견하면 뭘까? 능이 발견하자면 여기는 오래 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를 가져가야 된다. 그리고 아, 비 맞고 계속 놓아두면 썩어갑니다. 아, 여기 나무 많이 잘라놨네요. 아, 여기 아무래도 이 산 근처에 군부대가 많기 때문에 군인들이 아마 잘랐을 겁니다. 표고는 계속 보여줍니다. 완전히 뭐 대박 수준이 아니어서 그러지, 원래 대박 되려면 쓰러진 나무에서 한번 200~300개씩 따야 하거든요. 한 배당 채우거든요. 예전에 진짜 유튜브 하기 전에 그때 한 300 제가 쉬어봤거든요. 한 350개인가 땄 배낭 차더라고요. 하, 좋습니다. 아유, 능이 못 보니까 이거라도 보면 얼마나 좋습니까. 계속 능이 찾으러 가겠습니다. 능이 찾는 그날까지.
예, 여기 능이를 하나 봤습니다. 봤는데 비에 쫙딱 맞아가지고 겉에 시큼시큼합니다. 아, 이곳은 다발능이로 해서 줄능이로 쭉 나는 것인데 줄은 고사하고 다발도 안 보이고 독대로 올라온 애들이 있네요. 아, 이거 작년에도 그래가지고 한두 개 보고 그냥 이걸 다시 안 왔는데, 아, 이거 어떻게 된 좋아한지. 아, 능이들이 나오긴 나왔습니다. 능이들이 나오긴 나왔는데, 아, 참, 여기 올해 안 나오면 뭐 다른 데에서도 뭐 크게 나올 그게 될까요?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도 능이가 하나 있죠? 아, 비 안 맞았으면 A급일 건데, 아, 이거 하나씩 하나씩 보입니다. 주변에 유생들도 없고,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나. 아, 연휴 때 나왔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작았을 건데, 아, 얘들이 나왔으면 그래도 어느 주변에 같이 나왔어야 되는데, 아, 참. 아까 아침에 올라갈 때 새끼들을 몇 개는 봤죠. 아, 그거 가지고 되겠습니까? 유생들이 쫙 그래도 있어야지 다음을 기대할 수 있는 건데, 야, 이렇게 능이가 안 나올까? 하긴 제가 아시는 분들 뭐 30kg 채취했던 거, 뭐 100kg도 나올 수 있는 곳들 가보니까 하나도 안 나왔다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 말에 공감합니다. 올해가 이렇습니다. 뒤죽박죽. 와, 작년도 약간 여기가 그런 분위기였었는데, 그래도 작년에는 다른 곳에서는 막판에 터졌거든요. 괴물능이들 많이 나오고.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야, 더 이상 안 보입니다. 아니, 유생들이라도 많으면 기대를 안고 하산을 하겠는데 몇 개밖에 안 보이고 유생들도. 아, 참, 어제, 아니 작년에 의해서 올해도, 아, 어제 여기를 올려다가 다른 곳을 갔는데 어제 누가 왔다 가서 손 탈 수도 있고요. 비가 와서 뭐 아까 발자국 없던데 비가 와서 지워지죠, 발자국들이. 야, 근데 아이고, 이렇게 지금 능이가 이게 잘 안 나오는 시기에 왔어도 뭘 능이를 좀 받겠습니까? 아, 제가 보기에는 그런 추정이고, 능이가 안 나오고 지금 나온 상태가 지금 숲속의 환경인 것 같습니다. 여기 조금 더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제 느낌상으로는 이거 다음 주 목요일 넘어서 한 번 더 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때도 없으면은 완전히 시즌 아웃이고요. 예, 하산하겠습니다. 예, 하산했습니다. 아, 비가 다행히 많이 오지 않아서 산행하기에 괜찮았습니다. 아, 지금 또 오후에 또 비가 집중적으로 온다고 해서 조금 급히 내려왔습니다. 예, 넉넉한 산행은 안 했지만 그래도 능이도 보고 수실노루궁뎅이, 표고, 각종 버섯들을 봤습니다. 예, 저는 올 24년 능이 철에 큰 지금 기대를 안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요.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산행하고 있습니다. 아, 인간인지라 욕심은 나지만 그래도 마음을 비우려고 합니다. 예, 아무튼 허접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 예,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가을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